안녕하세요. 김강산입니다. 오늘은 먹을 거인데요.
당장 지진이 일어나도 트러스가 있어 안전할 수 있지만 이 낡은 철골 구조물이 경기를 버틸 수 있을지는 미지수죠.
음, 해적의 보물 같은 거입니다. 먹는 거예요. 진짜가 아니라. 초콜릿입니다. 너무 커서 화면에 안 보이는데요. 그치.
주민들은 가능한 한 빨리 다리가 완공되기를 바라고 있지만 오늘 작업을 마치려면 아직 이 년이 남았죠.
그치. 죄송하고요.
Our guys will be talking about this the rest of their career. Everybody's going to talk about them, and you can't.
세 개가 기초가 다.
한 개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다른, 다른 모양입니다. 다른 것도 있는데 맛은 다 똑같습니다.
저기 대리, 최악의 경우 처벌 시기가 얼마나 걸려요?
맛있습니다, 이거.
줄 알고 엄청 기다렸는데.
황금 같죠?
친구들이랑 밤늦게까지 술 먹은 거에 대해서 사과했어요. 그리고 다음날이 빼빼로데이라 연수 친구 커플이랑 더블 데이트도 했는걸요.
더블 데이트요?
연수 친구 커플이랑은 처음 보는 자리였어요.
빼빼로 하나 가져와.
의상은 어떤 걸 입으셨죠? 여자친구가
초콜릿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와, 너무 멋있으시다.
저쪽은 이렇게 생겼고요.
안녕하세요.
동전 모양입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 야, 너무 부럽다.
음, 음.
둘이 전부 똑같이 커플룩 맞춰 입은 거 보니까 풋풋한 게 꼭 대학생 커플 같아.
진짜 달콤합니다.
되게 잘 어울리세요.
<laughs> 귀여워.
아, 진짜요?
음, 음.
<laughs> 아, 대학생 감사합니다. <laughs>
그렇담 빼빼로가 문제였네.
맛있네요.
여친이 오빠, 빼빼로데이 그거 완전 상술이니까 절대 절대 준비하지 마.
다 먹겠습니다. 이렇게 뭐야.
이렇게 했다고 정말로 준비 안 한 거 아닙니까?
보세요, 장반장님. 저 연애쟁이거든요. 그 정도 센스는 있어요.
사람 일은 알.
자기야, 빼빼로데이 선물.
어머, 어머, 이게 뭐야?
빼빼로가 거의 연수 키만 했다고요.
아, 못 살아. 내가 상술에 넘어가지 말라고 그렇게 신신당부했는데도 기어코 싸운 거야? 좋겠다. 난 정말 빼빼로 하나도 못 받았는데. 아이, 남자친구분이 너무하셨다.
아이, 죄송하게 됐네.
<laughs>
그럴 의도까지는 없었는데 김탁구 그 친구한텐 참 미안하게 됐죠. 아,
맛은 똑같습니다. 그냥 초코맛.
도영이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?
진한 초코맛.
이쁘고 착하고 또 똑똑하고 애교도 있고 또
뭐야, 그만해.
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
자기도 참. 저, 연수 어디가 그렇게 좋으셨어요?
초코 맛있네요, 진짜.
네?
어...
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